안녕하세요, 블루베리들. 아니 왜 자꾸 이게 자꾸 나. <laughs> 안녕하세요, 베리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보니까는 구독자가 400명이 되었더라고요. 그래도 조금씩 구독자가 오르는 거 볼 때마다 되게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400명이나 많은 분들이 <laughs> 제 채널을 봐주신다니 되게 감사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제 맡은 일을 열심히 하면서 재미있는 컨텐츠로 계속 계속 영상을 업로드 해볼게요. 베리쌤은 오늘 시퀀스 짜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건 좀 초보 강사분들이나 아니면은 어떻게 하면은 수업을 조금 더 마음에 쏙 들게 나도 만족스럽고 회원도 만족스러운 수업을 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강사 완전 초반 때에는 이렇게 노트를 작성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가 운동을 뭘 할지 이런 거 해보면서 어떻게 어떤 걸 좀 말을 해서 이렇게 하면 좋을까, 어떤 부분을 조금 집중해서 얘기를 하면 좋을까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적으면서 한 두세 권을 거의 제가 만들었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처음 시작해서부터는 저는 이렇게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뭐가 뭔지 잘 모르겠고 막 헷갈린단 말이에요, 하다 보면은. 그래가지고 이렇게 뭘 할지를 조금 많이 적어서 정리를 했었던 편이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인스타그램에 있는 그런 Pilates 시퀀스를 올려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되게 유명한 분들이 계신데 제가 참고했던 분들은 이런 분들, 여기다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영상을 많이 보면서 제가 직접 해보고 그리고 괜찮으면은 운동에 넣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저만의 철칙 맞나? 하여간 저만의 그런 신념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간 그런 것들이 있다면은 내가 하지 못하는 동작은 시키지 말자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해보는 게 제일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선생님들도 이제 시키다 보면은 이제 경력이 늘고 하면은 하지 않아도 어떻게 될지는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참 겸손하게 이렇게 뭔가 자만하지 않고 계속해서 내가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어디가 힘들었었는지에 대해서 잘 알아야 좀 더 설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제가 운동을 먼저 해보고 확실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들만 진행을 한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거를 막 외국인들이 하는 거 보면은 되게 휘황찬란해요. 막 묘기를 부리잖아요. 인스타 그거 봐도 그냥 이렇게 타겟팅 하기 위해서 이제 비주얼적으로 이제 좀 많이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게 있는데, 그런 휘황찬란한 것들에 집중하지 마시고 화려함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간단한 거라도 정확하게 타겟팅하는 그 근육의 힘이 들어오면서 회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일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초보 강사일 때에는 항상 한 30분 전쯤에 가가지고 운동을 직접 해보고 그다음에 괜찮은 것들을 회원들한테 가르쳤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초보 강사였어도 이제 자신감이 많이 붙게 되더라고요. 내가 할 줄 아니까 그 부분들에 대해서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먼저는 내가 먼저 많이 해보는 거. 내가 익숙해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아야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퀀스를 짤 때 가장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타겟팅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누구를 수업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1대1 수업일 경우에는 그 회원의 이제 인적 사항이나 그 특이 사항들을 잘 알고 숙지를 하고 수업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수업을 하면서 아, 이분이 이런 부분에 불편함을 느끼시는구나, 이런 부분을 원하시는구나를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맞춰서 하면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그룹 수업에 들어가시는 경우에는 많은 다수의 회원님들을 만나다 보니까 한 명 한 명씩 그 몸을 봐드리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그 그룹 수업이더라도 회원님들 중에 혹시 특이점이 있는 분이 있는지 꼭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만약에 그런 것들이 조금 어렵다 하면은 이제 맨 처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트레칭을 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스트레칭을 할 때 그 특이점들을 빠르게 캐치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측만 회원님이 있다 라는 분들이 있을 때는 이제 신전 동작이 조금 많이 제한이 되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회원님들이 있을 때는 신전 동작들을 조금은 덜 넣는다든지 아니면 할 수 있는 정도의 신전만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거나, 그리고 디스크가 있으신 회원님들은 굴곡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잘 캐치해서 좀 이렇게 제대로 된 굴곡을 만들 수 있도록, 그 아픈 부분이 아니라 제대로 된 굴곡을 만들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질병들이 워낙에 많고, 무릎 안 좋으신 분들, 뭐 팔을 이전에 다치셔가지고 팔 제한이 있으신 분들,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 목이 안 좋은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걸 되게 빠르게 캐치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분이 이런 부분이 조금 불편하시구나 했을 때 바로 시퀀스를 좀 방향성을 조금 바꿀 수 있을 만한 유연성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아, 이 운동들을 시켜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들어가서도 회원님들의 상태나 회원님들의 어떤 체형에 따라서 바꾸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가장 초반에 얘기했었던 내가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한 것이, 내가 뭘 많이 해봤으면은 이 부분을 좀 바꿔볼까? 이런 유연함이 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좀 유연하게 그렇게 타겟에 따라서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나 뭐 필라테스는 모든 사람들에게 뭐 남녀노소뿐만 아니라 아픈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동작들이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좀 유연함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시퀀스를 짤 때 가장 먼저는 이제 내가 먼저 해보기, 그 다음에 타겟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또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연결성이거든요. 약간 뒤죽박죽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노트를 정리했던 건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노트를 이용했던 것도 있는데, 연결성들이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서서 운동을 먼저 시작을 했어요. 뭐 런지나 스쿼트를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그랬는데 그 다음에 갑자기 누웠다가 또 다시 일어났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시간들이 되게 조금 아깝거든요. 잠깐이더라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서서 시작을 했다 하면은 뭐 kneeling 자세나 시트 포지션으로 뭐 그 다음에 넘어간다든지, 그 다음에 뭐 누워서 하거나 배 대고 엎드려서 하는 동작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로 천천히 내려가는 순으로 하는 편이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누워서 먼저 시작을 했다 하면은 뭐 사이드로 바꿨다가 그 다음에 뭐 kneeling으로 바꿨다가 그 다음에 서고 이런 식으로 좀 흐름이 있게 하는 편이에요. 운동을 할 때에 이 부분이 잘 물 흘러가듯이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박스를 가지고 운동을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박스로 뭐 세네 풀로 다 박스로 이용해서 간다거나, 아니면은 뭐 3개 이용하고 박스 내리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부드럽게 연결성을 좀 많이 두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너무 뭐 하고 싶은 것들이 이제 많잖아요. 열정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는 뭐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런 게 있는데 연결성이 계속 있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PT를 받으시거나 뭐 헬스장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오늘은 하체하는 날, 뭐 오늘 상체하는 날, 어깨하는 날 뭐 이런 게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필라테스를 할 때에도 어떤 걸 집중해서 할 것이냐 아니면 고루고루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루고루 넣는 편이에요, 평소에는. 그래서 처음에는 허벅지나 복부 운동으로 가장 먼저 많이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상체나 다른 주변 근육들이나 상체 위주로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체 한 번, 복부 한 번, 상체 한 번, 또 하체 한 번, 엉덩이 이런 식으로 이어서 이어서 이렇게 조금 고루고루 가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만 너무 집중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근데 요일에 따라서 다른 거 아시죠? 이제 회원님들이 월요일이나 화요일에는 좀 많이 이렇게 몸이 잘 쉬고 오셔가지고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수요일, 목요일쯤 되면은 하체가 많이 부으시거든요. 많이 붓고 막 피곤함이 몰려와요. 특히 수요일, 목요일에는 텐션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요일에 따라서도 되게 많이 집중하고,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말을 앞두고 있으니까는 회원님들 거의 다 주말에 많이 드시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화요일에는 조금 강화하는 식으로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수요일, 목요일에는 조금 relaxing하는 동작들을 많이 넣고요. 금요일에는 엄청 빡센 걸, 불금이라는 걸 꼭 얘기하면서 힘들게 해가지고 주말 동안 좀 근육통도 느끼시고 좀 잘 쉬고 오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편이어서 고루고루 해도 좋고 집중을 해서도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고루고루 하는 편인데 조금 이제 땀을 내고 싶다, 회원님들에게 좀 텐션 올리고 싶다 할 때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집중 시퀀스를 넣어요. 그래서 하체 집중. 이제 하체를 하면 땀이 되게 많이 나고 숨이 막 헐떡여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조금 요일에 따라서 회원님들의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강약의 조절도 굉장히 중요한 편인데, 예를 들어서 너무 강하게만 해도 회원님들이 못 따라오고 금방 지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만약에 힘든 걸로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엔 조금 쉬듯이 움직임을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복부와 같은 코어를 조금 단련을 앉아서 하는 것들을 한다거나, 이런 조금 강하게 했다가 조금 쉬었다가 다시 강하게 했다 이런 식으로 강약을 굉장히 많이 조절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강약이 잘 맞춰서 들어가야지, 계속 강하게만 힘든 것만 계속 넣으면은 회원님들이 나중에는 끝에 동작 내가 5개, 4개를 짰어요. 근데 거의 한 3개쯤부터 이제 지치기 시작하시면서 4개, 5개는 제대로 못 하시고 막 계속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강약 조절을 굉장히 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세심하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시퀀스를 제가 지금은 집중 시퀀스를 많이 올렸잖아요. 뭐 하체, 복부, 뭐 상체, 엉덩이 이런 식으로 집중 시퀀스를 많이 올려드렸는데 그것들 하나씩 보시면서 제가 뭐 네다섯 개 정도는 올린단 말이에요. 그 시퀀스를 뭐 하나하나씩만 사실 넣어도 시퀀스 네다섯 개 금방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영상 보시면서 조금 고루고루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선생님들마다 또 컨셉이 다르시기 때문에 이게 맞다, 저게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 시퀀스가 맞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제가 아무래도 그룹 수업이나 개인 수업을 그래도 꽤 많이 했었기 때문에 저의 약간 노하우가 들어있는 거랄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진심으로 수업을 하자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진심은 언젠가 꼭 닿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심으로 대하면 회원님들도 만족도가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그 댓글 보고 그 다음에 피드백 드릴게요. 그래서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댓글과 좋아요와 구독은 <laughs> 언제나 환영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베리쌤의 컨텐츠, 베리쌤의 영상이었습니다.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안녕.